오늘부터 인도네시아 현지인 집에서 잔다 그리고 지금 그를 만났다. 로비, 안녕. <laughs> 저희는 지금 모레 가서 식사를 할 예정이에요. So, in yeah. first t i 인도네시아 오소. 둘이 먹는 줄 알았지만 로비의 친구들이 나를 알고 싶다며 같이 먹자고 했다. What is this called? <laughs> m <-N -1> <laughs> 만루완 캠페인 n d t 이 i s one 스 s salted egg, salted e g 스 and this one is s o u 닭 y 스 식사를 하고 놀러 가기로 했다. 술을 먹지 않는 무슬림은 무엇을 하고 놀지 궁금해졌다. 도착을 해보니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비슷한 문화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노래방에 왔습니다. 인도네시아도 한국처럼 노래방 문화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다고 한다. 그래도 무슬림 국가다 보니 좀더 정적이게 놀 거라고 생각했다. 예상했던 대로 발라드로 정적이게 놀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그들만의 그루브가 포착되었다. 인도네시아는 생각보다 한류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지금 날씨가 상당히 우중충해요. 이렇게. 네, 아무래도 비가 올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여기는 저녁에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해요. 낮에는 쨍쨍하다가도 저녁에는 비가 내린다고 하니까. 네, 우선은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Oh, you can see the cards here! Oh, you can see the here. <laughs> My turn? 놀다 보니 어느새 비가 오고 있었다. 벌칙에서 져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 모임은 10대부터 40대까지 연령층이 다양하다. 나이를 불문하고 친구를 먹는 문화는 흥미로웠다. 집에 가려고 나오니 밖에는 비가 그쳤다. 길거리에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노래를 하고 있었다. 자카르타는 지하철이 비교적 잘 되어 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이 있었다. 지금 친구 말하는 게그 열차에서 첫 번째 칸이랑 마지막 칸을. 은 막차는 30분 정도 더 대기하다가 출발했다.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루비의 집으로. 내 네, 간지. 네. <laughs> 친구의 집은 억소리가 날 정도로 고운 다습했다. Nice <laughs> place. 그래도 잘 곳이 있다는 거에 나는 만족했다. So we w a n t a room tour. <laughs> oh, this so t h i s i s the bathroom. t h yeah. i s i s the kitchen. Kitchen. Yeah. <laughs> And the room is here. t h i s i s the bathroom. Yeah. Bathroom. Oh, very good. <laughs> It's like I don't know. Front room.